어, 벌써 칠 교시입니다. 그렇죠? 사실 오늘 말씀드릴 거에서는 실천할 내용이 그닥 많지 않아요. 어, 어려운 내용이 아닙니다. 어, 앞에서 일 교시부터 육 교시까지 배웠던 우리가 뭐 실천할 수 있는 내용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었죠. 세부적인 내용도 굉장히 많이 있었고 그 교육했던 내용들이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인가? 아기를 위한 것인가? 엄마를 위한 것인가? 이런 거를 살펴보기 위해서 살짝 짚고 가는 그런 교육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오늘 또 그런 관련 내용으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실 제가 우리 크베 맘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부모와 아기 조화의 적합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많이 접해보지 못하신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꼭 이 강의는 제가 언젠가는 꼭 집어넣어서 어, 우리 다른 데서는 들을 수 없는 우리 크베에서만 들을 수 있는 강의로 꼭 전달을 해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었습니다. 그래서 처음 강의 일 교시 준비하기 전에도 사실은 이 강의부터 먼저 넣을까라고 고민을 했을 정도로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여기 생각이 됩니다. 어, 수면 교육을 하시면 아마 아실 거예요. 그쵸? 도대체 누구를 위해서 수면 교육을 하고 계신지 어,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부모가요, 아기를 기르기 힘들다고 이렇게 보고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실제로 이런 얘기들이 되게 많습니다. 이유는 뭐 아기가 적극적일 수도 있고요. 그렇죠. 고집이 또 셀 수도 있고, 그렇죠. 요구하는 것들이 많아서 또 그럴 수도 있고, 안 먹어서 그럴 수도 있고, 안 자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러한 부분들이 과연 백 퍼센트 우리 아기에게만 문제가 있는 것인가? 라고 우리가 한번 살펴보아야 된다는 거죠. 어, 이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은요, 순한 아기, 그렇죠. 뭐 수면이라든가 먹는 것, 또 배설이라든가 이런 그런 생리적인 그런 사이클이 어느 정도 규칙적으로, 그리고 새로운 자극이 들어왔을 때 그것을 좀, 어, 큰 거부감 없이 잘 받아주는 그런 아기들이요, 전체 아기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된대요. 그리고 조금 늦은 아이, 어떤 아기냐면 시동이 좀 늦게 걸리는 아기들 있죠. 근데 그런 아기들 같은 경우에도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시동이 조금 늦게 걸리는 아기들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생활 사이클은 어느 정도 규칙적인데 새로운 반응이 들어왔을 때 즉각 받아들이지 않고 잠시 지켜봤다가 잠시 이렇게 살펴봤다가 들어가는 아기들이 있어요. 근데 요 아기들이 한 전체 십오 퍼센트 정도 된대요. 그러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디기디기 까다로워요. 엄청나게 요구사항이 많아요. 이런 아기들은 전체의 몇 프로 정도 될까요?
전체의 십 퍼센트 정도뿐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 열 명 중이면 한 명 정도 있다는 얘기예요. 물론 이제 여기 범주 안에 포함되지 않고 여러 가지 기질이 섞인 아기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전체적으로 따졌을 때는 별로 많지 않은데, 그런데 왜 주변에서는 이렇게 까다로운 아이가 많은 거고 전문가 상담에는 이렇게 까다롭다고 못 자는 아기만 쭉 올라오는 건지 우리가 뭐 고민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음, 까다로운 아기인지 아닌지 이 기질을 판단하는 거는요, 보통 아홉 가지의 항목으로 우리가 나눠볼 수 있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절반 이상의 한 육십, 칠십 퍼센트의 아기들은 그닥 그렇게 힘들 만한 그런 아기가 아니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많다는 것은 아기의 문제가 많을까요? 부모의 문제가 더 많을까요? 요거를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이제 동그라미로 차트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실제로 우리 아기는 기질로 판단을 해보니까 순한 아기예요. 순한 아기, 괜찮은 아기예요. 멋진 아기예요. 그런데 우리 엄마가 조금 예민해요. 꼼꼼한 스타일이에요. 깔끔한 스타일이고 빨리 들어가는 거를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누가 어, 나 말고 다른 게 이렇게 조금 걸리면 가만히 못 견디는 스타일. 이런 부모 스타일인 경우에는 우리 아이가 어떻게 인식이 되냐면 까다로운 아기로, 요구사항이 많은 아기로 바뀌어버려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눈물이 이렇게 막 줄줄 나오죠. 힘들어요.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우리 아기는 까다로워요. 그래서 까다로운 아기면 어떻게 바꿔주어야 하겠느냐면 느긋하고 좀 느릿느릿한 엄마들이 계세요. 좀 침착하고 어, 좀, 어, 편안한 걸 좋아하고 그래 뭐 그럴 수 있지라고 이해가 좀 있는 엄마들이 이런 아기들을 만나게 되면 시너지 효과가 생겨요. 시너지 효과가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순한 아기로 인식이 돼버리고요. 그래 뭐 아기는 보통 다 이 정도는 다 할 거야. 아기인데 라고 생각해 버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인정을 해줘 버리면 육아가, 육아의 질이, 내가 하는 아기의 케어가 나쁘지만은 않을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내가 이미 우리 엄마도요, 이미 예민하고 꼼꼼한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거를 뭐 순식간에 바꿀 수는 없겠죠. 노력을 하셔야 되겠죠. 그런데 이럴 경우에는 아빠를 끌어들여서, 우리 아빠들 어때요? 뭐 하나 시키면 하나 해주는데 오 분 걸리고 십 분 걸리고 느긋하죠. 느긋하죠. 내가요, 우리 엄마가 좀 힘들고요. 음, 어려울 때는 아빠의 도움을 받으세요. 아빠가 안 되시면은 부모님의 도움 받으셔야 됩니다. 좀 한 발짝 뒤에 물러서서 우리 아기의 기질을 조금 더 편안하게 만들어 주실 수 있도록 우리 엄마가 노력을 해주시는 것이 무엇보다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게요, 첫째 맘은 좀 힘들어요. 내가 첫 아기를 낳은 그 엄마들은 이렇게 하기가 좀 어려워져요. 그런데 둘째, 셋째 맘을 보게 되면은 좀 약간 프로맘의 느낌이 나지 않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 둘째, 셋째 엄마들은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세요. 첫애 때 내가 아무리 못하게 해도, 내가 아무리 말려도 우리 아기는 하더라. 에이, 그럼 뭐 어차피 둘째도 말려봤자 소용이 없겠네라고 그 행동 자체를 참아주시는 게 아니라 이해를 해버리세요. 근데 그게 첫째 맘 때는 내가 너무 좀 잘 키워보려고 애를 쓰다 보니까 그렇죠. 막 욕심이 생기잖아요. 그죠? 내가 멋진 엄마가 되고 싶은 그런 욕구가 다 누구, 누구나에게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이 좀 힘든데 이럴 경우에는 아빠를 이렇게 집어넣으셔서 해주시면 조금 더 편안해지실 거예요. 내가 좀 예민하고 꼼꼼한 부모라고 하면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우리 아빠를 네, 케어에 육아에 동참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만약에 나 혼자 아기를 본다고 하면 아기가 하는 모든 행동들을 조금 더 이해하실 수 있게끔 참으시라는 것이 아닙니다. 참으면 어느 순간에 꾹꾹꾹 쌓이다가 팍 터져요. 네, 아무리 참는 것은 도움이 안 됩니다. 그 상황을 가능하시면 이해를 해주세요. 어, 그렇죠. 아기가 더 힘들어요. 그래서 사실 잘 보세요. 내가 우리 아기를 조금 더 까다롭게 만드는 건 아닌지, 아기, 아기가 나에게 보여주는 요구사항을 잘 수용하지는, 수용하지 않는 것은 아기, 아닌지, 이런 부분들을 우리 엄마들이 조금 더 이해를 해주시면은 좋겠습니다. 우리 아기가 까다로운 아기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가끔 오인하시는 경우 있어요. 순한 아기만 무조건 좋은 아기고 까다로운 아기는 무조건 나쁜 아기다라고 생각하시는 그런 경우가 있으시더라고요. 아닙니다. 반대로 생각해 보시면은요, 까다로운 아기가요, 요구사항이 많잖아요. 그쵸? 본인이 뭘 요구하는지를 알아요. 엄마가 딸랑이를 줍니다. 아기가 울어가지고 막 울어요. 이거 아니라고. 이거 아니라고 막 울어요. 대단하지 않아요? 아닌 걸 아는 거예요, 우리 아기가. 자, 바닥에 내려놨어요. 안았다가 바닥에 내려왔는데 막 울어요. 이거 아니라고. 이거 아니라고 어떻게 하라고? 다시 안으라고. 우리 아기가 정확하게 모든 것을 아는 거기 때문에 까다로운 아기가 그만큼 더 어떻게 해요? 상황 판단을 더 잘하는 아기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의사 표현이 조금 더 정확한 아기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네, 이해되셨으리라 생각하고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수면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적용을 하는 것인가? 자, 우리가 그 전에 쭉 얘기했던 거예요. 근데 오늘은 어, 제가 좀 가볍게 내용 진행해보고자 내용 다시 한번 정리했어요. 일방적인 열정교육은 아닙니다. 아빠와 같이 꼭 하실 수 있게끔. 뭐 아기를 양육을 하는데 엄마가 하시는 부분이 있고 아빠가 하시는 부분이 분명히 있지만 우리 수면 같은 경우에는 특히 밤에 자주 여러 번 깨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빠도 꼭 같이 동참하실 수 있게끔 우리 엄마가 얘기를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아기를 살핀 후에요, 준비를 철저하게 하시고요. 좀 시작하면 꾸준하게 유지하실 수 있게끔 해주세요. 그래서 아기를 살핀다는 의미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잠신호라든가 규칙성 이런 것도 있겠지만 오늘은 우리가 이제 기질적인 부분을 많이 이야기를 했으니까 정말 우리 아기 기질이 까다로운지 기질을 살핀 후에 시작하시면 되겠고, 까다로운 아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어느 아기는요, 안아주는 것도 싫어하는 아기들이 있어요. 그런 아기들은 우리 엄마가 앉는 자세부터 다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처음에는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기질이 까다로워가지고 안기는 것 자체를 싫어하는 아기들은 어, 제가 예전에 이제 봤던 경험 중에 하나가 위에 상의를 다 완전 탈의해버리고요. 그렇죠. 아기도 다 상의를 탈의를 하고요. 완전 진짜 스킨 대 스킨으로 완전 밀착해서 그냥 이렇게 팔로 이렇게 걸쳐 앉으시는 게 아니라 완전 온몸을 다 밀착하는 그런 어, 앉는 자세로 해주셨다가 점점점 좀 편안한 자세로 바꾸실 수 있게끔도 해보시는 게 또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요, 짧은 시도로 아기를 힘들게 하지 마세요. 정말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고민하시고 준비하신 다음에 하실 수 있게끔. 네, 아기는 인형이 아니잖아요. 장난감이 아니기 때문에 아기의 감정을 다치지 않게끔 우리가 하려면 정말 신중하게 철저하게 준비하시고 어, 하실 수 있게끔 해주시고요. 단기간에 변화를 만들려고 하지 마세요. 우리 아기는 단기간에 따라오는 아기도 있지만 단기간에 못 따라가는 아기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너무 드라마틱하게 변화를 만들려고 하지는 말아주세요. 그리고요, 어, 제가 수면 그 교육을 하고 있고 말씀을 드리고는 있지만 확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는 좀 기존의 방식으로 사, 어, 아기를 재워주세요. 괜찮습니다. 우리 안고 재워요. 업어 재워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아기가 자면 되는 거예요. 그쵸? 처음에는 기존의 방식으로 해주시다가 기존의 방식을 조금씩 조금씩 줄여주세요. 단계적으로 시간을 조금씩 줄이면서 해주시고요. 결국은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변화를 주면서 우리 아이가 어느 순간에는 또 이제 엎혀 자던 아기들도요, 바닥에서 구르는 걸 또 좋아하는 시점이 와요. 이때 우리 엄마가 궁극적으로 바닥에서 잘 수 있게끔, 스스로 잠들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엄마의 젖이라든가 아기 띠라든가 손가락이라든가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애착물입니다. 갑자기 애착물을 없애버리면 당연히 어때요? 찾느라고 정신이 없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줄일 수 있게끔 우리 엄마가 아기의 기질에 따라서 맞춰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낮 동안 아기가 보내는 신호에 반응하는가, 이거 좀 반성하셔야 됩니다. 어, 왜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냐면요, 아기가 앉아요, 떨어져서 안 자려고 그래요, 스스로 앉아요, 이 얘기 하시는 엄마들 중에 정말 아기가 낮 동안 보내는 그런 신호들, 놀 때 우리 아기랑 정말 집중해서 같이 놀아주는지, 아기가 보여주는 반응이 정말 내가 수용을 하고 있는지, 이것도 꼭 반성을 하셔야 돼요. 낮 동안 충분하게 애착이라든가 아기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면 아기가 그것이 충족이 되기 때문에 스스로 자는 거에 큰 부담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러나 낮 동안에 충분하게 우리 엄마가 반응해주지 않고 내가 아직 반응을 받고 싶은 게 더 많이 남아있는데 우리 엄마가 나를 떨어뜨려 버린다면 아기는 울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낮 동안요, 아기가 보내는 신호에 충분하게 반응을 해주세요. 애착은 상호 간에 서로 주고받는 거고요. 길게는 이십사 개월, 삼십육 개월까지 만드시는 겁니다. 충분하게 아기가 보내는 신호를 수용을 하시고 반응하시고 우리 아이가 원하는 것을 꽉 채운 다음에 재우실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시면은 보다 아기가 내는 잠투정이 줄어들 것이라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닥쳐올 일에 대해서요, 너무 걱정하지 말아주세요. 아직 다가온 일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좀 엄마가 단호하게 마음을 먹으시고 잘할 수 있어. 나도 잘할 수 있고 너도 잘할 수 있어. 우리 아기도 잘할 수 있어 라는 것을 자꾸 되새김질을 하시면서 계속 마인드 컨트롤 해주세요. 그러면 더 잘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수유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 수면 이야기를 할 때요, 이런 부분들을 꼭 기억을 하시고 내용을 기억을 하시고 다시 한번 오늘 마음을 정리를 하시는 그런 시간, 귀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크라잉베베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